백오십칠 장 찬양 다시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최후 기도하시고 갈보리산 십자가를 죄인 대신 지셨네. 엘리 엘리 부르시며 고통당한 예수여, 우리 위해 괴로운 짐 주님 홀로 지셨네. 무슨 죄로 우리 주님 십자가를 지셨나? 하나님 뜻 이루려고 고난의 길 가셨네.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우리 주님 예수여, 환난 날이 닥쳐와도 주를 보게 하소서. 다 이뤘다 하신 주님 내가 바라봅니다. 내 가는 길 험하여도 주님의 길 피할까. 주님 가신 골고다 길 나도 걷게 하시고 주의 뜻과 그의 나라 간구하게 하소서.
아멘. 사도행전 십이 장 오 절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나타났던 사건의 현장입니다. 이 사건의 배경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가이사랴 고넬료의 집에서 이방인 가운데서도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역사하셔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목격하였죠. 그도 믿을 수 없는 사건이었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증인되게 하셨어요.
베드로가 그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와서 보고하였죠. 교회가 처음에는 반신반의할 수밖에 할 수 없었지만, 할 수밖에 없었지만 베드로 사도의 생생한 증언이기 때문에, 또한 사도의 말씀이기 때문에 인정하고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교회가 이방인의 구원과 이방, 이방인 가운데 성령의 역사를 인정하고 믿었죠. 예루살렘 교회가 그 사실을 인정하였고, 인정하였고 그 교회 안에 널리 알렸고 동시에 그 유대 사회 가운데서도 전해 주었을 것이에요. 그렇죠. 자연스럽게. 그러나 그 사실을 인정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교회 안에서도 유대 교회 가운데, 유대의 가르침 가운데 열심인 자들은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있다는 이야기인가? 라고 하면서 의심하거나 불신하거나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에요. 또한 그 소식이 바깥 유대 사회에 전파되어졌을 때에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이 구원을 얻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도무지 납득할 수도 없고 인정할 수도 없는 지경에 이르렀을 것이에요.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교회 안팎에 많은 분쟁들이, 많은 논란들이 있을 즈음에 또한 그 전에 바나바를 통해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흩어졌잖아요. 성도들이 박해를 피해서 흩어지는 가운데 안디옥 지역 가운데 그 주변까지 흩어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거기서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를 파송했어요. 지켜보고 한번 살펴보아라. 그때 바나바가 누굴 데리고 가죠? 다소의 바울을 데리고 가요. 그를 잘 알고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사역의 적임자라고 판단하였기 때문에 바나바가 바울을 데리고 안디옥에 가요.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서 헬라파 유대인을 중심으로 하는 유대인들에게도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였고, 동시에 안디옥 지역에 있는 유대 이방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르치고 전하였어요. 그리고 일 년 이상 그 말씀을 가르치고 전할 때에 안디옥에 믿음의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교회가 가장 먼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 내용이 사도행전 십일 장에 있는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구제헌금을 했어요. 그리고 그 구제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와 있는 상황이 바로 그 상황이었어요. 오늘 본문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졌다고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교회 안팎으로 많은 문제가 일어났을 때에, 그때에 바울이 안디옥 교회 이방인 교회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에 왔을 그때에 오늘 사건이 일어난 것이. 무슨 사건인고 하니 유대주의자들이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과 그리고 열심히 있는 자들이 이방인들과 함께한다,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어요. 예루살렘 교회, 뭐 우리 유대 종파의 그냥 한 부분인 줄 알았는데 이 사람들이 엉뚱한 소리 하고 있네, 엉뚱한 짓을 하고 있네라고 하면서 교회를 핍박하고자 작정했어요. 그래서 당시에 다스리던 헤롯 왕과 모의를 한 것이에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동조하는 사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정치적으로. 그리고 그 유대 사회에 있는 지도자들과 당시에 정, 위정자 헤롯 왕과 결탁하여서 어떻게 하면은 이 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우리가 좀 더 바꿀 것인가 라고 고민하는 가운데 교회 지도자들을 죽이자라고 결정했어요. 그렇게 모략을 세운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 몇몇 해치워버리면은 나머지들은 꼼짝 못하고 우리 유대교의 가르침을, 유대 사회의 가르침을 잘 지키겠거니 이 예루살렘 교회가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엉뚱한 소리 안 하겠지라는 모의를 한 것이에요. 그래서 실행합니다. 어떻게 실행했나요? 요한의 형제였던 야고보를 죽여요. 그냥 살인한 것이 아니요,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죽였죠. 사형을 시킨 것이 교수형이 아니라 참수형이었어요. 칼로 죽였다는, 칼로 찔러 죽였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칼로 목 베어 죽였다는 것이. 그런 참담한 사건이 예루살렘 교회에 벌어졌어요. 그리고는 아, 이 문제의 원흉은 베드로지 않느냐. 베드로가 뭐 이방인들에게 구원이 있다느니 그런 이야기 해가지고 이 사단이 나는데 이왕에 이 베드로마저도 죽여버리면은 이제 예루살렘 교회에서 나대는 사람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한 것이. 그래서 베드로도 죽이려고 잡아가뒀어요. 야고보는 죽이고 베드로를 잡아가뒀는데 어? 때가 유월절 기간에 무교절 기간이었어요. 유월절이 끝나고 무교절 기간이었어요. 그 일정한 기간이 있잖아요. 이 명절 기간에는 뭐 죄인들도 놓아주는 풍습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함부로 사형하는 것은 이 명절의 분위기를 훼손시키고 맞지 않으니까 아, 이 명절이 끝나면은 죽이자라고 생각하고 베드로를 지금 감옥에 가두어둔 상태였어요. 이해되시죠? 그것이 오늘 십이 장 본문의 배경이에요. 베드로는 감옥에 갇혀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주 삼엄해요. 왜냐하면은 예전에 사도행전 오 장 말씀을 나눌 때에 그때 사도들을 가둔 적이 있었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죠? 그때 주의 천사가 그들을 꺼내줘가지고 오히려 그들이 성전에 와가지고 말씀을 막 가르치는 그런 꼴을 자신들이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아주 삼엄하게 가두었어요. 베드로를 감옥에 갇혀놓고 손과 발을 꽁꽁 묶었어요. 쇠사슬로. 벽에다가, 돌벽에다가. 그리고는 그 베드로의 좌우에 그 군인을 한 명씩 끼고 있는 것이에요. 아마 같이 서 있거나 아니면 그 양쪽에 있는 군인들과 함께 묶어놨을 것이에요. 그리고 감옥에 가둔 것이에요. 그리고 감옥 바깥에, 그 옥 바깥에 감옥 건물 안에다가 파수꾼을 세워놔요. 그리고 또 한 명은 감옥 문 밖에 또 파수꾼을 세워놔요. 그리고 이 감옥에 있는 이 건물 울타리에는 큰 철문으로 철그덩하고 가두어놨어요. 그러니까는 철문의 울타리로 갇혀있는 이 감옥 안에 안팎으로 군인을 세워놓고 그 감옥 안에 베드로 옆에도 군인을 꽉 세워서 감시하는 것이에요. 언제까지? 사형 집행하는 날까지. 왜? 지금 사형수예요. 단순한 범죄자가 아니고 사형을 집행한 사형수이기 때문에 아주 삼엄하게 가두고 있는 상황이 베드로가 처해져 있는 상황인 것을 오늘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명절의 마지막 밤이 되었어요. 이제 내일 아침에 해가 밝아서 날이 뜨면 어떻게 되죠? 이제 베드로가 참수를 당하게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만감이 교차했겠죠. 그런데 베드로는 나중에 성경 보면은 잤대요. 자고 있었대요. 그러고 보면은 불안하고 힘들고 했지만 참 베드로 믿음이 좋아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지쳐서 잤는지 마음이 편안해져, 편안해져서 잤는지 잠을 잘 수 있었어요. 그러나 베드로는 분명히 간절히 기도했을 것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교회 성도들은 어땠을까요? 함께 모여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을 것이에요. 교회의 뭐 어른이잖아요. 대표되는 사람이잖아요. 그 기도하는 자리에 누구도 있었을까요? 바울과 바나바도 있었을 것이에요. 왜? 그때 예루살렘에 구제헌금 들고 와서 있는 때에 그런 일들이 일어났으니까. 이 바울도 그 상황들을 다 알고 지켜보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 가운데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교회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얼마나 불안했을까요? 내일이면 죽는다. 야고보가 죽었어요. 비참하게 죽은 것을 그들이 봤어요. 장례를 치렀어요. 그러니까 아이고 그냥 죽는 척하는 게 아니고 죽이는 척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죽였다는 것을 분명히 보고 알았어요. 베드로는 죽이려고 잡아가지고 이제 명절 끝나면 내일이면 죽인다라고 미리 선언해 놓은 거예요. 마음이 불안하고 염려되어지고 걱정이 되어지고 근심이 되어지고 했겠죠. 아마 그들의 마음이 옥에 갇혀 있었을 것이에요. 베드로와 함께 온 교회 성도들의 마음도 옥에 갇혀서 불안한 밤을 지새우면서 잠잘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밤새도록 모여서 기도하는 상황이 오늘 본문의 배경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만약에 우리, 우리 같으면 어땠을까요? 그때 만약에 우리 집사님이 내일이면 이제 가신다고 가야 되면 어떻게 할까요? 오늘 밤에 잠이 올까요? 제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면은 오늘 집사님 집에 가서 주무시겠어요? 잘 주무신다고요? <laughs> 못 자요? 음, 그렇죠. 그 상황이에요. 그 상황이에요. 우리라고 하더라도 우리는 더하죠, 뭐. 더하죠. 아니, 뭐, 저, 뭐 성경 속에 있는 저 이야기 우리 입장이면은 어떠할까? 그런데 만약에 오늘 우리가 우리도 세상이라고 하는 감옥에 갇혀있지 않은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무엇인가 하니 돈의 감옥. 세상에 우리를 가두는 감옥이 많잖아요. 우리 예수 안에서 자유합니다라고 하지만 때로 가만 보면 우리가 갇혀있을 때가 많아요. 저도 얼마 전까지 막 갇혀가지고 아, 막 할 때가 있었잖아요. 돈의 감옥에 갇혀가지고 돈 때문에 절절 매면서 불안에 떠는 사람이 성도가, 목사가 있을 거예요. 욕망이라고 하는, 아무도 모르지만 내 안에 꿈틀거리고 있는 그 욕망이라고 하는 그 감옥에 갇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상황도 있을 것이에요. 죄의 감옥, 죄를 지었는데 나는 알아요. 아무도 몰라도 나는 알아요. 그 죄책감 때문에 죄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질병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질병에 갇혀가지고 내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고통스러워가지고 정말 몸을 가누지 못하고 어떻게 할지 못하는 질병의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불신의 감옥. 믿을 수가 없다. 믿고 싶은데 믿음이 없어요. 믿을 수가 없네요. 라고 하는 불신앙의 감옥에 갇힌 사람도 있을 것이고, 누군가를 원망하고 미워하는 그런 미움과 저주의 감옥에 갇혀있는 경우도 있을 것이에요. 세상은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성도라고 할지라도, 교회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러한 감옥에 가두는 경우를 많이 보아요. 이러한 감옥에 갇혀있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과 비슷한 상황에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날 밤 모든 불안한 마음을 붙들고 온 교회는 감옥에 갇힌 것과 같은 그 심령 가운데서 그래도 기도하였습니다. 기도하였어요. 그래도 기도하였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세상의 감옥을 벗어나고 이길 수 있는 방법과 길과 힘을 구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이 무엇이며 무엇으로 이러한 감옥에서 벗어나는 기적을 경험하며 이루게 될 것인가를 나누기를 원해요. 짧게 세 가지 이야기할게요. 하나는 믿음으로 세상의 감옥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만큼 가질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바르게 많이 알면 알수록 믿음은 커지고 건강해지고 튼튼해져요. 하나님을 모르면은, 모르면은 믿음은 없거나 약하거나 가짜 믿음일 수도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가지게 되는 믿음이다 라고 할 때에 그 믿음은 무엇이 아닌고 하니 나의 자기의 신념이나 자기의 의지나 자기의 확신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긴다고 할 때에 그 믿음은 무엇이다? 나의 의지나 나의 확신이나 나의 어떠한 신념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해되시나요? 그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만큼 가지는 것이 참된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은 오히려 자기를 부인하거나 자기를 포기하거나 자기를 낮추는 모습이 온전한 믿음, 믿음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겸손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할 때에 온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할 때에 더욱더 하나님을 알고자 몸부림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것이 믿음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세상의 감옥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너무 잘 알지만 한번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시험 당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시험 앞에 그것을 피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맞서 싸워 이기고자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큰 시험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때는 포기해야 되나요? 아니에요. 그때라도 우리가 끝까지 맞서서 인내할 때에 우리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시험마저도 감당케 하시고 그 시험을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믿음이 세상을 이긴다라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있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두 번째로 기도로 세상의 감옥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기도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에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기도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기도할 수 없어요. 만약에 하나님을 모르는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는데 내가 기도합니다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믿음에 근거한 어떤 믿음? 자기 신념이나 자기 확신이나 자기 의지를 쫓아서 행하는 믿음으로 의지하여서 기도하는 것. 그거는 참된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아는 참된 믿음으로 행하는 기도가 있을 때에 우리는 세상의 감옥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에 기도할 수 있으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을 알고 믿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수단이 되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힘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기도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 능력은 누구에게 능력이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믿음의 역사가 바로 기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한 기도로 세상의 감옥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믿을 수 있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순종함으로 세상의 감옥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는 주의 천사의 인도함을 받아서 그 감옥을 나오게 되어져요. 그 꽉 갇혀있던 것들이 주의 천사의 인도함으로 다 끊어지고 부서지고 벗어져서 나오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거기에는 주의 천사를 통한 말씀의 순종함이 있었어요. 깨어있으라, 깨어라 라고 할 때에 깨었어요. 일어나라 라고 할 때에 일어났어요. 신을 신으라 할 때 신을 신었어요. 겉옷을 입으라 할 때 겉옷을 입었어요. 따라 나오거라 라고 할 때 따라 나갔어요. 그 말씀 앞에 순종했어요.
그러할 때에 이 세상의 감옥에서 베드로, 베드로는 벗어날 수가 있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다 일어나가지고 뭐가 뭔지, 뭐 어디가 길인지, 뭘 해야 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그가 정신을 차렸다고 해서 알았을까요? 아니죠. 그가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있었어도 헤어나올 수 있는 방법은 없었어요. 그러나 주의 사자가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할 때에, 주님의 대언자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따를 때에 이기는 역사가 나타났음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믿음으로 기도하고 말씀을 듣게 되어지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역사가 세상의 감옥을 이기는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사건들을 누가 지켜보았다고요? 사도 바울이 지켜보았어요. 함께 기도했고 그 기도의 역사들을 바라보았어요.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이루어지는 사건을 바울이 경험하였어요. 십이 년 후에 오늘 우리가 주일날 나누었던 그 예루살렘의 고난의 현장을 경험하게 되어져요. 아니, 그 전부터 그 이방 지역에서 복음사역을 전할 때에도 수많은 박해와 어려움 가운데서 바울은 이때의 사건을 기억하였을 것이에요. 믿음으로 기도하였고 기도함으로 순종하였고 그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주는 이 감옥에, 이 절망의 감옥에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힘이 생기는 것을 바울은 분명하게 알았을 것입니다. 이 자리에 증인되었던 바울이 나중에 동일한 역사를 이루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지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오늘 이 말씀과 바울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이 주는 그 여러 가지 감옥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기도자가 되어야 할 것이에요. 세상을 이기는 기적을 기도하는 자가 오늘 말씀의 제목이에요. 세상을 이기는, 세상을 이기는 그것이 기적이지만 그 기적을 기도하는 자가 그 세상을 이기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것이에요. 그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를 가, 가, 우리를 가두고 있는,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그 세상의 감옥들을 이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벗어날 수 있길 바랍니다. 세상을 이기는 그 기적을 기도하는 자가 될 수 있기 바래요. 그리하여서 그러한 기적과 같은 경험을 경험하고 고백하고 증거할 수 있는 오늘 이 밤, 오늘 이 밤 저녁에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